칼링킷 5.0 ampersand 4.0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어댑터는 2015년식 이상 OEM 유선 카플레이가 장착된 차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차량에서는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iOS 10 이상 및 안드로이드 11 이상을 지원해 웨이즈, 음악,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앱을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우디, 벤츠, 폭스바겐, 마즈다, 기아 등 국내 인기 브랜드 차량과 호환되며 2.4GHz에서 5GHz 와이파이와 BLE 5.0 블루투스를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. 칼링킷 5.0은 두 채널 독립작동으로 전송 효율을 높이고 칼링킷 4.0은 유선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전환하는 기능에 특화되어 차량 내 스마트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.